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까 호수에서 곧 걸었어요.
신정호수를 걸었어요.
예.
네.
저기에서 아줌마들이 어머, 진짜? 어머, 어머 <laughs> 이야기하고 있었어.
응.
우즈벡에서 이거 말을 shunday, 음, shunday,
어, 그래. 어, 그래?
shunday, shunday.
응.
<laughs> 이거 말을 야 한국 아줌마들이 어머, 진짜? 오, 오 <laughs> 이거야. <laughs> 너무 웃었어.
어, 그렇지. 우리 많이 웃었지?
예.
저희는 오늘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경찰서 형사과를 좀 다녀왔습니다.
네.
이유가 뭐냐면 저희 개인 주차장에 어떤 사람이 이박 삼 일 동안 주차를 해서 문제가 생겼는데요. 뭐 저희한테 뭐 청취를 할 것도 있다고 그래가지고 저는 이미 조서를 다 꾸몄어요. 조서를 다 꾸몄고 리나가 같이 있었기 때문에 리나도 조서를 꾸미느라고 경찰서를 처음 갔다 왔어요.
네.
그리고 한국어가 조금 부족할 수 있어서 경찰에서 요청을 해가지고 통역을 썼습니다.
네.
경찰서 어땠어요, 여보?
경찰 <laughs> 저기 경찰에서 일하는 사람 형사님 똑같이 질문은 옆에서도 좋았잖아.
음, 형사. 응. 음.
<laughs> 앞에서도 좋았잖아. 뒤에서도 좋았잖아. 왼쪽에서도 좋았잖아. 똑같이 질문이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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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좋았잖아.
네. 그거 아시죠, 여러분들? 뭐 원래 이제 조서를 꾸밀 때 그 같은 질문을 뒤집어서 엎어치고 둘러치고 하는 그런 과정들이었는데 리나는 그게 굉장히 재밌었나 봐요. 그리고 통역하는 사람도 그렇게 잘 통역을 하는 사람은 아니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뭐 저는 그 조서를 꾸미는 당시에는 들어가지도 않았고 내용을 읽어볼 수도 없었습니다. 경찰서 공부 잘했어?
경찰 음, 잘했어요. 왜냐하면 나는 처음에 경찰관에서 처음 들어갔어요.
음,
우즈베키스탄, 우즈베키스탄인데 못 들어갔어요.
음,
경찰은 어떻게 말을 하는 거, 이거, 나 처음이야. 한국에서 처음이야.
음,
그냥 쉽게, 편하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음,
나는 생각을 좀 달랐어.
어, 어,
지금까지. 나 우즈벡에서 보고 있어서 이제는 땅땅 이거 했어?
그거 했어? 뭐? 안 들어? 너 이렇게 할 거예요? 그 말을 나 계속 듣고 들었어요.
음, 우즈벡에서는 그렇게 한다는 이야기를 들었어?
음, 무서운 거 만들어야지, 우즈벡에서.
근데, 근데 한국에서는 그냥 통역 써서 질문하고 형사님이 타이프 치고 내용 확인하고 하는 것들에 의해서 너무 점잖게 해서 좋았어?
음, 그, 예. 좋아였었어. 우즈벡에서 경찰 안에 들어가는 사람, 경찰 말을 듣고 있으면 사람들 무서워. 어, 어, 무서워.
어, 그렇지.
이렇게 만들 거예요. 왜냐하면 경찰 안에서 테러리스트도 있어요.
음,
무서운 거 만들 수 있어요.
음,
아무도 말을 안 듣고 있으면 안에서 계속 이렇게 하, 하고도 있어요.
음, 음.
이렇게 일을 많잖아.
뭐 정확히 확인된 이야기는 아닌데 제가 처음 우즈벡에 갔을 때 우즈벡에는 강력범이 좀처럼 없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근데 그 이유가 뭐냐면 칠- 전과 칠, 팔 범 정도까지 가지를 않고 다 경찰들한테 맞아가지고 반병신이 됐다고 하는 그런 옛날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는데 그만큼 경찰 국가에 해당하니까 강력 범죄에 대응하는 방식이 우리하고는 좀 다르죠. 오늘 날씨는 이십칠, 팔 도까지 올라간다고 합니다. 저희가 좀 걷다가 들어오긴 했는데 너무 더워서 일단 휴식을 하려고 집으로 들어왔어요. 그리고 날이 더워서 창문들을 열어놓다 보니까 좀 소음이 좀 있을 겁니다. 에어컨을 켜기에는 이른 것 같고 창문들을 열었으니까 소음이 있더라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근데 어제 어떤 여자하고 여보 인스타그램으로 계속 이야기했잖아. 무슨 뭐 어떤 여자야?
나 모르지, 여자야. 저 사람 나는 일 년부터 계속 쳐다보고 있어요. 그래서 나는 저 여자는 모르지 사람.
아, 여보는 모르는 사람인데 여보 인스타그램을 계속 쳐다본 사람이라고?
예.
그래서 여보에 대해서는 잘 아는 사람이겠네?
음.
무슨 이야기를 그렇게 오랫도록 한 거야?
너무 긴
긴 메시지를 보내왔어?
보내가 왔었어.
근데 무슨 내용이야?
아, 한국에 오고 싶었어. 처음에서 아, 미안합니다. 나 말을 읽어주세요. 읽어주세요. 읽어주세요.
음,
나 질문에 대답 주세요.
음, 음.
얘기했잖아. 그래서 나는 읽었어. 뭐가 나한테 이렇게 메신저를 보냈어. 저 여자도 한국에 오고 싶었어.
<laughs> 근데 여러분 아시다시피 우즈베키스탄에서는 한국에 오기 전에 한국어 공부가 먼저 선결이 되어야지만 올 수 있는 거고, 그리고 직장을 찾아서 오는 사람들도 직업 교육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쉽지 않은데 이 여자는 결혼했잖아.
하나 아기 있어, 하나는 배가 있었어.
음, 아이가 한 명 있고 또 아이를 임신을 했는데 남편하고 약간 문제가 생겨서 한국에 오고 싶다고 리나에게 장문의 메신저를 보냈던 거죠.
네. 그래.
그래서 리나가 뭐라고 했어?
나 마음이 아팠어.
마음이 아팠어?
저 여자 때문에 마음이 아팠어.
음, 왜?
아직 어른 나이야.
몇 살이야, 그 여자는?
스물네 살.
스물네 살?
예.
근데 아이가 둘이야? 임신한 아이까지 포함해서?
그 때문에 나 무서웠어. <laughs> 갑자기. 언제 결혼했어요? 언제 애가 나왔잖아.
근데 그 여자는 남편하고 사이가 좋아?
이제 이혼하고 있어요.
이혼. <laughs> 아이를 가졌는데 이혼을 하고 있어?
그래, 그 때문에 나 마음이 아팠어.
아,
애기 있잖아. 어떻게 이혼할 수 있어?
음.
남편은 버리고 싶었어. 이혼한.
아직 이혼한 건 아니네?
아직 아니요. 시작하고 있어요.
<laughs> 그런 거예요. 제 우즈베키스탄 같은 경우는 너무 어린 나이에 일찍 결혼을 하고 그 다음에 빨리 아이들을 둘, 셋, 빠른 경우는 셋까지 낳으니까 이렇게까지 결혼을 하고 난 다음에 아이를 낳고 그러고 남편에게 이혼을 당하는 경우가 왕왕 있습니다. 그러면 이 사람들이 오갈 데가 없어요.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 놓이게 되는 거죠. 그렇다고 뭐 생활비를 보조받고 이런 것도 아니고, 예, 그런 것들이 저희들이 안타깝게 했는데요.
그래.
리나가 인스타그램 활동을 하고 있다 보면 안타까운 소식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건 우즈베키스탄뿐만 아니라 우리나라도 안타까운 소식이 참 많고 별의별 사람들이 다 있듯이 우즈벡에도 별의별 사람들과 별의별 이야기들이 많죠. 그렇지, 리나?
그래, 여보, 그래. 두 명 애기 있다.
음.
공부는 어떻게 할 수 있어? 한국에 오면.
그렇지. 불가능하지. 아이가 태어나고 난 다음에는 공부를 하기 어려울 거고 돈도 없을 거고.
돈도 없고, 일도 없고, 도와주는 사람도 없고, 남편 없고,
음. 없는 게 많네.
없는 게 많아?
슬픈 이야기네.
그래.
음. 모처럼 맞이한 토요일에 슬픈 이야기로 마무리하는 것 같지만 현실 세계에서는 굉장히 어려움에 처해 있는 사람들도 많고 반면에 어쩔 줄 모를 정도로 행복한 사람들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저희들은 좀 이르게 많은 일들을 했지만 이제 잠시 후에 몸 좀 식히고 반팔과 반바지로 옷을 갈아입고 다시
또? 운동으로 갑니다.
정말 운동하러 가는 거야? 자, 그럼 주말 잘 보내시고요, 여러분.
그래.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사랑해.
어, 웬일이야? 사랑을 다한다 그러고서.